여러분 안녕하세요. 라무입니다. 오늘은 제가 리뷰 시기를 좀 놓쳤지만 안 보여드리고 지나가기에는 좀 아쉬운 제품들이 있어서 추려서 가져와 봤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리뷰 시작할게요. 첫 번째 제품은 페리페라 심플레인 아이 팔레트 펄리 글로우입니다. 재질은 쉬머 하나, 펄 하나, 매트 펄 하나, 매트 4개로 이루어져 있었고요. 이 제품은 담수 진주를 컨셉으로 출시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약간 조개, 진주 이런 느낌을 좀 연상케 하는 디자인이었습니다. 컬러는 약간 여리여리한 우유탄 느낌의 뮤트 핑크, 뮤트 코코아 이런 류의 미들 톤 컬러로 주를 이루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발색을 해봤을 때 텁텁한 뮤트가 아니라 맑은 느낌의 뮤트였습니다. 그리고 팔레트 속에 있는 모든 질감이 정말 좋은 편이었습니다. 저는 근데 이 제품을 딱 보고 홀리카홀리카의 컨셉이랑 왜 이렇게 겹칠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는데요. 홀리카홀리카에서 먼저 출시를 하고 한 보름 정도 지나고 나서 심플레인에서 비슷한 컨셉을 내놓더라고요. 사실 이 제품 전 제품에서도 비슷한 상황이었어요. 홀리카홀리카에서 니트 컨셉을 냈는데 한 달이 좀 안 돼서 심플레인에서 니트 컨셉의 팔레트를 출시했었습니다. 근데 컨셉이 또 이번에도 겹치니까 심플레인에서 자꾸 따라하네 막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물론 이건 제 뇌피셜입니다. 자, 다음은 제품 비교를 좀 해봤는데요. 이 홀리카홀리카 제품 꺼낸 김에 둘 중에서 쉘온더비치가 좀 비슷해 보여서 비교 발색도 해봤습니다. 이렇게 비교해봤을 때 쉘온더비치 쪽이 좀 더 뽀얗고 whitish하기도 하면서 약간 화사한 그런 느낌의 맑은 코랄빛을 띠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펄리글로우 팔레트 속에 베이스를 쓸만한 컬러나 아니면 라인을 풀어줄 만한 컬러가 조금 부족한 느낌이 들어서 이런 부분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자, 이제 펄리글로우 팔레트를 활용한 메이크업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베이스로는 이 컬러를 눈두덩이 전체적으로 깔아줬고요. 이 중간에 있는 컬러로 눈 중앙부에 한 번 더 힘있게 깔아줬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컬러로 눈두덩이 전체적인 음영을 넓게 쌓아줬고요. 같은 컬러를 이용해서 눈썹 안쪽 컬러도 채워줬습니다. 그리고 요 쉬머 섀도우로 부분적인 하이라이팅을 해줬는데요. 이 쉬머 섀도우가 발색도 굉장히 잘 되고 쫀득쫀득해요. 그래서 부분적인 포인트를 주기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팔레트 속의 펄이 정말 예뻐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눈두덩이 전체적으로 다 올려줬습니다. 이 펄의 입자가 너무 잘지 않아서 눈을 깜빡거릴 때 약간 은은하면서도 과하지 않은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자, 일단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 메이크업을 조금 더 해주고 왔습니다. 저는 여기서 아이라인과 눈밑 글리터는 따로 발라주고 왔고요. 다시 팔레트 속 이 컬러로 언더 삼각존을 연결해주고 눈 앞머리도 음영을 채워서 아이 메이크업을 완성해줬습니다. 그리고 제가 립은 따로 안 바르고 왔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라볼 제품은 라카 젤링 누드 글로스의 뉴 컬러 엔젤링과 피그링입니다. 이 라카 젤링 누드 글로스는 글로스라기보다는 틴트에 가까운 제품인데요. 발랐을 때 좀 가볍고 끈적임 없는 오일 광택의 촉촉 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촉촉 틴트 그 특유의 darkening 현상이 있기는 하지만 쾌쾌한 느낌으로 변하는 게 아니라 채도가 조금 더 진해지는 그런 느낌으로 연출이 되고요. 또 기존에 있던 컬러들은 약간 상큼하면서도 생기 넘치는 컬러였다고 한다면 이번에 새로 나온 컬러들은 좀 차분하고 분위기 있는 컬러들로 뽑혔더라고요. 이 신상 컬러들이 오늘 메이크업이랑 좀 어울릴 것 같아서 두 컬러 다 이용해서 메이크업을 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립 라인을 먼저 따줬고요. 엔젤링을 베이스로 깔아줬습니다. 엔젤링 컬러는 밝고 채도 낮은 뮤트 핑크여서 처음에 발랐을 때는 되게 허여멀건하게 올라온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었는데요. 시간 조금 지나고 안착이 됐을 때 채도가 조금 더 올라와요. 이때 컬러가 진짜 예쁘더라고요. 약간 여리여리하면서도 차분하고 청순한 멀건 복숭아 같은 컬러였습니다. 안착 후의 컬러가 더 예쁜 컬러는 저는 거의 처음 보는데요. 여리여리한 복숭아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는 컬러입니다. 그리고 피그링을 요 입술 안쪽에다가 연결을 해서 그라데이션 연출을 해줬는데요. 저는 촉촉 틴트 중에서 너무 딥하고 진한 컬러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컬러는 진짜 예쁘다 이렇게 느꼈는데요. 이 컬러는 진짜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해주는 분위기 있는 말린 장미빛의 뮤트 브릭 컬러입니다. 가을 뮤트나 가을 딥 톤 잘 받는 분들 추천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채도 있고 상큼한 촉촉 틴트를 보여드릴게요. 제품은 투쿨포스쿨 신상 촉촉 틴트인데요. 사실 지금 이 영상은 제가 미리 예전에 찍어놨던 영상이에요. 제품을 받았을 때랑 올영 세일 기간이랑 좀 맞물려서 편집을 미루다가 미루다가 그냥 업로드하지 말까 했었는데요. 근데 요즘 제가 이 틴트를 쓰면서 너무 예뻐서 솔직히 그냥 넘기기에는 아쉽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묵혀놨던 영상을 여기서 같이 좀 보여드리려고요.
일단 이 제품은 진짜 얇고 묽고 촉촉한 그런 틴트인데요. 발릴 때만큼은 진짜 물처럼 막 슥슥 발리더라고요. 제가 써본 것 중에 가장 가볍다 이렇게 느꼈고요. 또 시간이 지날수록 광택이 점점 오일광으로 올라오면서 끈적임은 하나도 느껴지지 않는 틴트입니다. 또 전체적인 컬러가 좀 맑고 상큼한 느낌으로 올라오는데요. 이 제품에도 darkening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darkening이 너무 쾌쾌하게 변색이 되는 darkening이 아니라 약간의 다크함 그리고 채도가 좀 올라가는 그 정도의 변색이어서 기본적으로 그 상큼한 느낌은 계속 유지를 한다 이런 느낌을 받았고요. 그리고 이 틴트의 외관에 보이는 컬러가 실제 컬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착색된 컬러를 가늠할 수 있게끔 외관 컬러를 잘 맞춰놔서 소비자들이 좀 헷갈리지 않게 했다는 부분에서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또 비교해볼 만한 제품으로는 페리페라 워터베어 틴트가 있는데요. 두 제품의 그 느낌이 굉장히 비슷해요. 발릴 때 촉촉하면서 미끌리는 오일감 그리고 가벼움 이런 것들이 좀 비슷한데요. 다른 점으로는 플레르 틴트가 조금 더 가볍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다른 점은 바로 착색 후 컬러입니다. 지금 한 15분 이 정도 지나고 났을 때 다시 촬영을 한 건데요. 두 제품 다 darkening이랑 채도가 좀 올라갔어요. 그치만 투쿨포스쿨 틴트는 기존에 갖고 있던 그 맑은 느낌, 화사한 느낌을 잃지는 않은 그런 darkening의 느낌이었고 페리페라 쪽은 정말 쾌쾌한 컬러로 변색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투쿨포스쿨 틴트는 안착됐던 그 컬러 그대로 착색이 되기 때문에 입술이 조금 지워졌을 때 거무튀튀해지지 않아서 그런 점이 좀 좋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하나씩 발라볼게요. 자, 첫 번째로 015 드리즐 컬러입니다. 이 컬러는 첫 발색은 우유를 탄 듯한 뮤트한 코랄빛으로 올라오는데 안착이 되고 난 후에는 조금 더 채도가 있으면서도 가을 뮤트빛으로 변색이 되더라고요. 저는 전 색상 중에서 요 1호 컬러가 darkening이 가장 많이 오는 것 같다 이렇게 느꼈습니다. 자, 다음은 02호 휘슬링 컬러입니다. 이 컬러 처음 발색을 했을 땐 화사한 형광 코랄로 발색이 되는데요. 안착이 다 되고 났을 때에는 채도감 있는 화사한 코랄로 연출이 됩니다. 이 컬러는 darkening이 그렇게 많이 오지 않고요. 채도감이 조금 올라가서 상큼한 느낌을 계속 유지해주는 컬러였습니다. 자, 다음은 035 티어풀 컬러입니다. 이 컬러의 첫 발색은 진짜 너무 예쁜 다홍빛의 레드 컬러인데요. 안착이 되고 났을 때의 컬러는 좀 더 레드빛을 띄어요. 그치만 darkening이 온다거나 이런 건 없어서 이 맑은 느낌의 레드를 계속 유지시켜주는 컬러였습니다. 자, 다음은 04호 플랍입니다. 이 컬러는 처음 발랐을 때는 형광기가 많이 느껴지는 핑크, 그리고 안착이 되고 났을 때에는 푸시아빛을 살짝 띄고 있는 채도 있는 핑크로 올라오고요. 저는 5가지 컬러 중에서 이 컬러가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05호 플래시 컬러입니다. 이 컬러의 첫 발색은 뮤트한 컬러가 살짝 가미된 듯한 푸시아 컬러였고요. 안착이 다 되고 났을 때의 컬러는 섀도우와 탁기가 조금 더 가미돼서 와인빛이 살짝 도는 푸시아 컬러로 올라왔습니다. 자, 다시 한번 순서대로 1호, 2호, 3호, 4호, 5호입니다. 자, 여러분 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